2-4 항온변태. 항온변태면 이제 일정 온도에서 냉각을 하다가 가만히 이렇게 냉각을 있을 때, 냉각 곡선일 때 냉각을 하다가 일정 온도에서 가만히 있다가 다시 냉각을 하는 형태지요. 이런 것이 이제 항온 변태 곡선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항온에서 있으면서 전 변태가 일어나는 걸 보고 항온 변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방법을 보면 뭐 그 얘기입니다. 똑같습니다. 강을 오스테나이트 상태로부터 일정 온도로 유지되는 항온 분위기. 그러니까 요 일정 온도 유지되는 요 온도에서 이 온도를 계속 일정 시간 동안 어느 정도 그 온도를 계속 똑같이 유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거기다 담궈서 변태가 되게 하는 거. 그래서 여기서 변태가 시작되고 그 다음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전 변태가 끝나는 게 그거 보면 항온 변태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정 온도로 유지하려면 이제 염욕이라는 게 대부분 필요하거든요. 염욕. 대부분 용융된 염료인 염욕이라는 걸 사용합니다. 염욕. 그래서 여기 사용하는 염욕 같은 경우는 뭐 낮은 온도 같은 경우는 아질산 나트륨, 또 높은 온도 같은 경우는 염화바륨 같은 걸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데, 이런 것들이 대부분 전부 다 특히 뭐 이런 거, 여기에 있는 염화바륨 같은 경우는 이게 염소 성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환경 오염에 아주 이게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항온변태, 그러면 그림을 보면, 선도를 보면요. 그래서 이 항온변태 선도는, 자, 여기가 이제 시간이고요. 여기가 온도라고 치면은 여기가 A1점이거든요. A1선 723도지요. 자, 723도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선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데요. 요렇게 먼저 이렇게 그려지는, 이렇게 S자처럼 나오는 거 보고, 나오는 게 여기가 변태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변태가 끝나는 거예요. 두 번째 것이. 그래서 이렇게 냉각이 될 때, 여기서 이렇게 냉각이 이렇게 될 때 여기서 변태가 시작돼서 변태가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변태 시작점을 연결해 놓은 게 변태 개시 곡선, 그 다음에 변태 끝나는 점을 이렇게 쭉 온도에 따라 연결해 놓은 것이 변태 종료 곡선입니다. 이때 요 온도에 따라서 나오는 조직이 틀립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이제 높은 온도에서 변태일 pearlite가 일어나는 거죠. pearlite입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이 우위로 더 높은 온도로 지나갈 때는 거친 pearlite, 낮은 온도로 지나갈 때는 미세한 pearlite라고 하죠. 또는 여기는 뭐 조대한 pearlite, 여기는 뭐 미세한 pearlite, 그렇게 똑같이 표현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지나갈 때요. 여기 대략 이렇게 코처럼 이렇게 나오는 거. 그래서 요 점을 보고 이렇게 볼록 나온데 여기를 보고요. 코라고 표현합니다. 코, 코, 노즈, 코, 내내 코, 코지요. 우리 사람 얼굴에 코를 노즈 그렇게 표현하죠. 사람 얼굴에서 이렇게 볼록 나온 부분이 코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볼록 나온 부분은 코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코 아랫부분에서 이제 bainite라는 조직이 나와요. Bainite 조직도 조금 높은 온도에서는 새털형이고, 그 다음에 좀 낮은 온도에서는 침상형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정도 온도 구간, 그러니까 대략 여기죠. 요 구간에서는 마텐자이트 이렇게 지나가면 마텐자이트 MS가 시작되기도 하기 때문에 마텐자이트에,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bainite가 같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로 지나갈 때는 대부분 마텐자이트가 나오죠. 그리고 여기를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마텐자이트와 오스테나이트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냥 완전히 이 밑에 이렇게 지나가면 마텐자이트가 나오는 거죠. 이 곡선을 보고 이제 뭐 항온변태 곡선이라고 하는데, 또는 뭐 TTT 선도, 또는 뭐 S 커브, 또는 뭐 C 커브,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도 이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요 밑에 이것이 이제 요 아까 그 얘기거든요. 강을 A1 온도 이하에서 여러 온도에서 항온 변태를 시키고 각 온도에서 변태가 시작되는 시간하고 끝나는 시간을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온도에서 이렇게 있을 때 어디서 변태가 일어나고 어디서 변태가 일어나는가 그 시간을 측정을 해갖고 쭉 연결해 놓은 거라 그죠. 그래서 측정해서 이걸 갖다가 곡선을 그리면은 이것처럼 이렇게 S자처럼 모인다 또는 뭐 C자처럼 생긴다. 그래서 S 곡선, C 곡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제 항온 변태 곡선에서 중요한 특징은 변태의 시작과 종료가 이제 그거 갖고 나타낸 거죠. 여기가 시작점, 종료점.
자, 공석강의 경우, 공석강은 0.8%죠. 0.8% 공석강의 경우 TTT 곡선을 보면 근데 내내 바로 요거거든요. 저 위에 건데 이제 왼쪽 선이 그래서 변태 개시선이고 오른쪽이 변태 종료선이죠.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대략 요 정도에서 요 코 위에 부분에서 요 A1 아래 그런 이제 고기가 이렇게 되죠. 550에서 720도까지는 펄라이트. 이때 온도가 높을 때는 조대한 펄라이트, 온도가 낮으면 미세한 펄라이트. 그 다음에 이제 코가, 아까 여기 이제 코가 있다겠죠. 그래서 왼쪽 돌출부 550도거든요. 그래서 뭐 또는 여기를 뭐 만곡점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거가 대강 550도니까 이거 이상이 이제 펄라이트가 나오는 거고, 이거 아래가 아까 여기 있는 베이나이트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만이라고 있는데, 만에 이렇게 이제 들어간 부분이죠. 들어간 부분 바로 MS 온도 바로 윗부분, 요 부분이요. 여기가 만, 여기는 코라고 하죠. 그래서 MS 온도 바로 위에 오목한 부분을 만이라고 표현한다. 그래서 아까 설명드린 이제 펄라이트는 요 코보다 높은 온도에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베이나이트는 코 밑에, 그 다음에 만에서, 아까 여기 코 밑에서부터 그 다음에 만 사이에서, 만보다 높은 온도에서 요 사이에서 나오는 것이 베이나이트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에 펄라이트 변태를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펄라이트 변태는 아까 코 온도 위에서 항온 변태 할 때 나오는 거죠. 그래서 펄라이트가 형성되는데, 이때 이제 높은 온도로 항온을 하면은 그때는 이제 펄라이트가 커지고, 비교적 낮은 온도로 하면 그때는 이제 조직이, 펄라이트 조직이 좀 더 미세해지는 거죠. 자, 요 조직을 보면은 이게 이제 펄라이트입니다. 그래서 펄라이트는 페라이트와 시멘타이트가 교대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층층이 되어 있죠. 층층이 되어 있을 때 이때 백색의 조직은 페라이트입니다. 백색의 조직이 페라이트고, 그 다음에 검은색 층이 얘가 이제 시멘타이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페라이트 알파하고 시멘타이트 Fe3C. 그래서 알파 플러스 Fe3C가 이렇게 층상으로 돼 있을 때 조직을 보고 pearlite 이렇게 표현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페라이트와 시멘타이트가 교대로 반복적으로 이렇게 층층이 촥 있는 형태죠. 그러면 이제 이게 왜 pearlite라고 하느냐. 이게 꼭 보면요, 현미경상에서 보면 요 껍데기가 꼭 뭐처럼 생겼냐면요, 진주 조개 껍데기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개 껍데기 보면 물결이 이렇게 나 있죠. 그러면서 오묘한 색을 내는데 꼭 진주 조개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그래서 펄이라고, 펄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펄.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 pearlite입니다. 자, 이것이 이제 아까 코 위에서 일어나는 거, 이건 전 코 아래에서 일어나는 거, 코 아래에서 일어나는 건 전 bainite 이벤트죠. 그래서 코 온도 아래에서 항온 변태할 때는 bainite인데 이것도 역시 온도에 따라서 이제 틀려지는데, 자, 아까 A1이 다시 한번 여기를 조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요 온도를 조금 더 명확하게 한번 해봅시다. 자, A1이 723, 그 다음에 코 온도가 550도죠. 그 다음에 AR 변태, AR 다시 다시 또는 MS점이 얘가 250도예요. 250도인데 요거와 요거 사이에서는, 요거와 요거 사이에서 항온하면 얘는 pearlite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와 요거 사이에서 항온을 하면 이때 나오는 것이 bainite입니다. Bainite. 그래서 pearlite도 아까 높은 온도 쪽에서 나오는 거는 여기는 조대한 pearlite, 이쪽은 미세한 pearlite라고 했거든요. 역시 bainite도 어떤 특정 온도를 기준으로 해서 높은 온도하고 낮은 온도가 있거든요. 그것이 이제 350도 기준입니다. 350도보다 높은 온도에서 나오는 걸 보고 상부 bainite라 그래요. 위에 쪽에서 나타나는 bainite라 해서 상부 bainite라고 하고, 여기를 상부 bainite. 그래서 350에서 550 요 사이가 상부 bainite. 그 다음에 좀 더 낮은 온도 350에서 250 사이에서 일어나는 거, 요걸 보고 하부 bainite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 조직이 약간 틀려요. 그래서 상부 bainite 같은 경우는 페라이트 주위에 시멘타이트가 이렇게 석출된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전 형태가 우모상이라 하는데, 우모상이라는 얘기는 소털처럼 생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모여 있는 거죠. 쫙 모였고 바늘이 모여 있는 형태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것도 역시 페라이트에 시멘타이트가 석출되는데, 이거는 아까 페라이트 주위에 석출되는 거고, 이거는 페라이트에 들어가서 시멘타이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전 침상 형태, 그러니까 요 그림을 보면은, 오른쪽에 그림을 보면은 침상의 베나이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죠. 침상 바늘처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바늘처럼 무질서하게 이렇게 돼 있는 것이, 이때 검은 것이 시멘타이트입니다. 검은 것. 이것도 역시 검은 것이 시멘타이트인데, 이렇게 바늘이 무질서하게 돼 있는 거는 하부 베나이트라고 보면 되고요. 이게 하부 베나이트. 바늘이 한꺼번에 잔뜩 모여갖고 이렇게 자기네끼리 모여 있을 때 이런 형태는 이제 상부 베나이트로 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직을 구분할 수가 있어요. 여기 있는 하부 베나이트는 마텐자이트 조직하고 약간 유사합니다. 근데 마텐자이트 조직하고 틀린 점이, 마텐자이트는 여기에 있는 바늘 모양이 좀 작아요. 그래서 하부 베나이트는 이게 큼직큼직하게 있는데, 마텐자이트는 그나마 이것도 아주 미세합니다. 자, 그런 식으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거죠.